화엄사 구시는 굉장히 유명한 어, 이제 유물인데요. 이러한 구시는 송광사에도 있고, 우리 이제 순천에 가면 송상, 송광사라고 하는 승보사찰 있잖아요.
예.
송광사도 있고, 그다음에 포항에 가면 보경사라고 하는 사찰이 있어요.
예.
거기에도 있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법보사찰인 통도사에도 가면 음. 이런 구시가 있는데, 그 구시들에 대한 설명들을 뭐라고 되어, 뭐라고 하냐면, 이제 이 전쟁통에 빨리 밥을 먹기 위해서 밥을 비벼놓게 되면 승려들이 밥을 빨리 먹고 나서 전쟁을 했다.
예.
그런 용도로 쓰였다고 하는데, 우리가 조금 이렇게 우리 문화재 같은 경우들은 조금 다시 한번 꺾어서 생각을 하게 되면 더 재미난 이야기들이 또 많이 있거든요.
예.
근데 언제 전쟁통에 이렇게 큰 나무를 잘라다가 또 이렇게 구멍을 파서 밥을 해놓고 이런 과정을 어, 할 수 있었을까? 아, 그거는 아니었던 것 같고, 아마도 그 전에 어떤 다른 용도로 쓰던 것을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제 밥통으로 썼다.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보경사라고 하는 사찰, 저기 포항에 있는 보경사 사찰, 사찰의 이 구시를 보게 되면 중간중간 중간에 구멍이 있어요.
예.
구멍이 밥그릇을 만드는 그 밥, 밥통에 구멍이 있어야 될 필요가 있을까? 아, 그러면 이건 분명히 물빠짐을 하기, 잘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일 텐데, 그래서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 물건을 통해서 종이를 만들던 지통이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것은 그전에는 밥통이 아니라 지통이었던, 이었었는데 그 이후에 아마도, 어, 밥통으로 바뀌지 않았을까. 그리고 구시란 이름이 붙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많은 사찰들이 이제 한 가지 이제 잘못 전달하고 있는 이유, 것이 있는데, 하나가 뭐냐면, 왜 앞에 종이를 만들던 이야기는 다 없애버리고 전쟁에 대한 이야기만 할까?
예. 아, 예. 예.
그거는 이제 화엄사 같은 경우는 화엄사가 워낙 호국사찰로 유명한 사찰이잖아요.
예.
그 전쟁을 통해서 이 나라를 지키고 하는 어떤 그런 승병들을 많이 배출했던 그런 사찰이기도 하고, 또 이제 하동에서 구례로 넘어오는 그 석주관이라고 하는 곳에서 화엄사 승려들이 백오십일, 백오십삼 명이나 돌아가시게 돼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전쟁을 이제 길게 끌게 되는 그런, 어, 아주 좋은 업적을 남기기도 하는데, 아마 그런 것들을 더 부각시키고 싶어서 아마 그 앞에 종이를 만드는 이야기들은 조금 감추고 또 전쟁에 대한 이야기만 이제 부각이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음. 그 민간한테 이제 종이를 만들려고 하면 그 부역에 대한 비용들을 지불하거나 다른 것들로 그런 것들을 대체해 줘야 되는데, 사실 조선시대의 승려들은 유효 인력이었거든요.
필요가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저, 그 중앙 정부에서 언제든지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인력, 그리고 돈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 인력, 어, 그런 인력이다 보니까 어, 이 사찰에다가 예, 이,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부역을, 부역의 짐을 주어, 어, 지어줬던 것 같고, 또 하나는, 어, 일반 민간인들이 종이를 쓸 일은 별로 없잖아, 그죠?
예.
예, 아마 사찰에서 종이를 가장 많이 썼을 것이다. 그리고 궁궐에서 가장 많이 썼을 것이다. 그러니까 궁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이제 승정원 일기나 조선왕조 실록 같은 것들을 막 찍어내야 되고, 또 사찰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사경, 어, 보통 인경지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찍어내는 종이를 인경지라고 하는데, 그 인경지 같은 것들이 많이 필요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그 종이 많이 쓰는 곳에서 종이를 만들게 되면 훨씬 더 좀 편리했을 것이다. 그렇게 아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엄청나게 많은 고달품이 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어요. 어, 지금 남쪽 지방에 있는 사찰들이 폐사의 위-, 지경까지 갔다 하는 기록들도 남아 있고요. 어, 우리 속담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어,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을 태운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 사찰도, 어, 예전에 빈대 잡으려고 하다가 사찰을 다, 차-, 사찰이 폐사가 됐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은 그것은 빈대를 잡으려고 하다가 문제가 된 것이 아니라 종이 부역이 너무 힘들어서 폐사의 지역까지 갔다. 어, 우리나라의 그 법보사찰로 유명한 통도사 같은 경우도 이 폐사의 위치까지 갔다. 어, 이 폐사, 그래서 권돈이라고 하는 그 영의정이 임금한테 이제 상소를 올리게 돼요. 그래서 너무 이 종이 부역이 심하니 좀 감해달라라고 해서 임금이 그것을 승낙하고 감해줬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남아 있습니다. 예.
어,
예, 문화재가 지금 이제 아주 크게는 두 개, 두 가지 정도가 남아 있는데, 어, 불국사에 있는 석가탑에서 발견된 그 무주정광 다라니경 있죠. 어, 무주정광 다라니경이 있고, 또 이 화엄사를 창건한 그 연기조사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어, 신라 백지묵서 대방광불 화엄경이라고 하는 그 문서에 보면, 그 문서도 칠백오십오 년에 이제 이게 발간된 거거든요. 근데 아까 무주정광 대다라니경은 칠백오십일 년에, 그러니까, 어, 천삼백 년 정도 된 그런 이제 종이가 굉장히 오랜 시간 이제 보관, 보관이 되어 있던 거고, 그런 걸로 봤을 때 한국의 종이가 언제 전래됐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정확하게 남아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그 담징이 일본 서기에 기록되어 있는 전래한 시기가 육백십 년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봤을 때 아마 그 이전이지 않을까, 어, 싶어요. 예. 예, 지금 이게 화엄사의 구시도 유명하지만 그 송광사에 가면 이런 구시가 또 두 개나 있어요. 또 그다음에 통도사에도 구시가 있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포항의 보경사에도 구시가 있는데, 그 구시가 발견된 곳들이 대부분 남쪽 지방들이에요. 바닷가 쪽이거나. 그런 걸 봤을 때 이, 어, 종이를 만들던 재료인 닥나무나 삼지닥나무 같은 경우는 아마도 이제 이제 영호남 지방에 많이 분포가 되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그렇다고 북쪽에서 종이를 안 만들었을까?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북쪽에도 당나무가 자생하긴 하지만 그 양은 굉장히 미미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자생이 잘 되고 나무가 많고 또 이 환경이 좋은 이 남쪽 지방에서 했기 때문에 아마 남쪽 지방에 구시들이 분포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그
이 화엄사에 오시면 이제 이렇게 구시를 볼 수 있는데, 구시가 그러면 종이만 만들던 것이었나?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우리 앞에 설명이 되어 있듯이 정유재란 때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면 많은 승병들이 신속하게 밥을 먹기 위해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걸 보면, 우리가 이제 이 종이를 만드는 것들에 대한 그 지금은 잊혀져 가고 있는 그런 문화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새, 새겨보기도 하고, 백오십삼 명의 승려들이 이제 전쟁통에 돌아가시게 되고 그런 이야기들도 우리가 한번 되새겨보고, 어, 또 하나는 이 구시에 얽힌 재미난 이제 스토리텔링이 하나가 있는데, 어떤 이야기냐면 이 구시는 나중에 이제 그 승려들이 전쟁을 빨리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거라고 했잖아요. 어, 외적은 물리치지만 우리 많은 백성들을 살리기 위한 구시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그렇다고 하면 그 사람이 죽었을 때 사람 죽은 사람을 심판하는 염라대왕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땠을까? 염라대왕이 어, 내 일거리를 많이 줄여줬네? 어, 되게 고마운데? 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어, 어, 이제 보통 이제 죽게 되면 우리 염라대왕 앞에서 이제 심판을 받게 될, 받게, 받을 때 염라대왕이 물어본대요. 화엄사에 너 구시를 본 적이 있느냐라고 물어본대요. 봤습니다라고 하면 다른 거 물어보지 않고 너는 극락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하는 그런 또 재미난 또 설화가 있습니다. 예.